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 조선에서 전승절을 하여가지고 그 영상을 보면서 솔직한 내 기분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살짝 목소리가 클 수 있으니까 이어폰 볼륨을 줄여주시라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오늘의 보도. 오늘은 조선 개간나들이 열병식을 했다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내 기분을 훨씬 편하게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자마자 김돼지 친구 옆에서 왼쪽에서 열렬히 박수치는 저 친구가 굉장히 거슬립니다. 열병식이 아니라 열병신이 나와가지고 지들끼리 헤쳐먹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왼쪽에 있는 저 친구는 왜 혼자 격리를 하고 있는 것일까요? 저 친구는 다음날 아우제입니다. 왜냐면 분위기를 못 맞췄거든요. 새끼는 언제까지 박수칩니까? 방금 이 장군이 왔는데 누가 김돼지인지 두 돼지가 열심히 대화를 합니다. 역시 돼지끼리는 통하는 것 같습니다. 아, 손짓을 보아하니 장군님 족발 이 인분 준비됐습니다. 그런 느낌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거는 열병식이 아니고 열병신이 보는 영상입니다. 열병신. 장군들이 왼쪽 오른쪽 밑으로 위로 메달을 사십 개씩 들고 있는데 표정은 왜 이렇게 어둡습니까? 내일 다 아오지 끌려가나요? 좀 웃으시라요. 웃으면 복이 없네다.
방전 통과 승인한다.
여기 화면에 보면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뒤에 백사 동, 백오 동, 저기 햇불 백육 동까지만 불은 들어오지만 이 평양 정지역에는 전기가 안 들어옵니다. 보면 듬성듬성 전기는 들어오지만 저게 전기인지 아니면 저기 촛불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무드등인가? 아무튼 가운데는 대동강 강 같은데 강에는 어떻게 가로등 하나 없습니다. 참 대단합니다. 저 김돼지 친구 옆에서 저 친구는 왜 계속 박수를 치고 있습니까? 건강에 문제 있습니까? 아니 혼자 치고 있어요. 혼자 박수를. 참 답답합니다. 족발은 아직 안 왔네요. 안내실인가요? 이 경비실인 같은데 보통 이제 환하게 비춰가지고 이제 영상을 보는데 여기가 전력이 딸려가지고 전등은 안 들어온가 봅니다. 전력난이 어렵네요.
전 백성의 역사와 전통을 상징하는 영광의 붉은 별, 천만의 아들
아직도 제 유튜브 채널에서 왜 카메라 돌아갈 때마다 평양 시민들은 깃발을 흔들고 꽃을 흔들고 왜 그렇게 흔드냐 하지만 이거 안 흔들면 감시자들이 다음날에 아우지 보냅니다. 팔도 흔들고 팔도 흔들고 머리도 흔들고 굉장히 격렬하게 흔들어야지 하루라도 더 살 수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몇 명 봤어요. 담 걸린 사람들.
조선노동당의 장병들이 짱이란가.
왜 계속 이런 중요한 자리에 저 다른 나와가지고 꼴보기 싫네요. 그리고 댓글로 좀 김주애 닮았다는 그런 댓글 참고해 주시라요.
경례에 뜨겁게 답례하시며 태양같이 밝은 미소 뿌려주시는
전승절 칠십오 주년이라고 칠십오가 떠 있는데 어떻게 이 독재가 칠십오 년이 유지된지 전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건 전 삼 대 미스터리라고 보거든요. 근데 이 말투 뭐지? 삼 대 미스터리라고 봅니다. 삼 대째 이 독재가 말이 됩니까? 빨리 망해야 됩니다. 망해야 되디요. 망해야 됩니다. 망해야 됩니다. 어렵네요. 지금 폭죽을 터뜨리고 있는데 어우, 이 폭죽 이거 이거 쓰잘데없이 날리지 말고 두 개 정도만 빼돌라가지고 인민들에게 배급을 주면 열 명의 인민을 살릴 수 있는데 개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개새끼들.
위훈의 자서전이며 결사옹의 한길에 영원히 변함없을 엄숙한
이 비행기는 언제까지 싸돌아다닙니까?
십오 년 전 이월의 열병광장에 흘렀던 그 추억 깊은 화폭이 그대로 이 광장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평양의 이십일 세기의 말이 돌아다니디요. 얼마나 초라합니까 이게. 아이고 참나 개판입니다.
이 공화국 무적의 첫 기계와
저 친구는 여전히 박수치고 있습니다. 다 격리하고 있는데 혼자 박수치고 있습니다. 저 친구 제가 봤을 땐 다음날 아오제입니다. 분위기 저렇게만 맞춥니까? 혈액순환 해줬나?
불타는 고지 위에서 열정의 뇌성을 터쳐 원수들을
아니 지금 이 차들이 이렇게 이열총대 쭉 오는데 북한에서는 기름이 없습니다. 이 기름이 엄청 고유가 시대 기름 아껴가지고 인민들 배급 주고 강냉이 감자 두부만 줘도 인민들이 살 수 있는데 개짓거리를 왜 하는지 정말 뭘 털라고 지금까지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거 이거 왜 합니까 이거?
열병광장에 당당히 나섰습니다.
아니 이거 탱크 이거 한 총알 두 발만 쏴도 그냥 부러지게 생겼구만 이거. 그리고 라이트가 이렇게 촌스럽네. 이거 건전지인지 이거 라이트인지 이거. 내내 탱크 영상까지만 보겠습니다. 이거 내가 영상 몇 분 안 봤는데 혈압이 너무 올라가가지고 죽겠습니다. 등에는 땀이 나디요. 전승절 열병식은 좀 그만하고 일민들을 돌보고 인민들을 먹이고 해야지. 아휴, 보니까 그래도 이 군인들이 많이 와 있어가지고 이 날이 딱 탈북하기 좋은 날 같습니다. 아다리만 좋으면. 오늘 이렇게 혈압 올라가게 영상을 봤는데 다음에도 혈압 올라가는 영상 있으면 조심스럽게 추천해 주세요. 열심히 찍겠습니다. 제발 그만 이런 헛짓거리는 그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인민들을 돌보시라요. 누구한테 하는 얘기지 이거? 씨발 이거 평양에 올라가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소리 갈라졌거든요. <clears throat> 이 영상 자주 찍으면 제가 죽을 것 같아요. 혈압 터져가지고. 하여튼 좋은 하루 되십시오.